아니 지금 시간이 몇 시인가?
여덟 시죠.
아주 정확하게 왔어. 근데 이거 한 잔에 빠져가지고 이거 지각하냐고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지 이거?
아이, 아유, 그렇게 벌써 눈치 주면 어떡해요?
아 이거 아 이게 시간이 금인데 지금 금으로 환산하면 이거 얼마인가?
어?
이거 요즘 한돈 얼마야? 이거 다 찾아봐. 한돈.
한돈 얼마냐고 한번 보자.
아니 한돈 하니까 무슨 농수산이 나와. 잠깐만 고기값이 나오네 이거. 자, 자.
어, 요즘에 한돈이 보자.
야, 한돈 일 킬로그램에 만 삼천팔백 원이라는데?
아이, 그 금을 얘기를 해야지, 이 사람들아.
아 여기 있다. 한돈 냉삼 육백 그램에 만 사천 원.
Oh my God.
어 냉삼?
어, 잠깐만. 순금이 사십오만 육천 원.
아 이거 사십오만 육천 원 버렸네 이거.
아하, 이 사람이 정말.
아, 이거 이 분 늦으면 얼마야? 얼...
골드바 삼백칠십오 그램짜리가 오천. 아니, 이 사람아!
시간은 금이라는데 지금 이 분 늦으면 이거 얼마야? 한 돈에 사십오만 원이면은 두 돈이면 이거 그 구십만 원이 놓쳤네 이거.
이러면 이러면 안 돼, 곤란해, 이거. 우리 이제, 어? 처음 만남부터 이렇게 늦어버리면 어떡해.
아유 이거
아이 제가 제가 면목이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그 약간 그 장 장 이슈로 잠시 화장실에 다녀오느라고
구십만 원. 아,
아, 자기 별로 안 좋으세요?
예 그 예 생 생리적 현상이라 가지고 약간 좀 이해를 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이제 양해를 좀.
너, 너무 솔직한 청년이네.
예.
<laughs> 아이 원래 원래 가짜는 말로 변명을 늘어놓는 것보다는 솔직하게 비굴하게 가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아, 아, 틀린 말은 아니지.
정확하네. 정확하네.
예.
음, 음.
어. 아, 그러면 저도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그 본인도 화장실에 갔다 올 테니까 좀 채워주고 있게.
제가요?
어, 아, 아, 올해는 진짜 갔다.
거짓말 같지? 우리 진짜 갔다 와. <laughs> 어,
<laughs>
이거 다 하고 우리
어.
아이 뭐 뭐 뭐지 뭐 어떻게 된 거지? 어쨌거나 야 예 반갑습니다. 예 그 앵두나분들 펭귄나분들 이 오늘 이제 갑자기 뉴페이스로 합류하게 된 그 예 민트상어 청년 소래라고 합니다. 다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잠깐만요. 제가 두 분의 채팅창을 보면서 또 얘기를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틀렸어. 합방 때는 말이야, 본인의 채팅에 샤키들에게 좀 더 집중을 해주란 말이야.
그러기 위해서 두 시간 전부터 방송 켰었습니다.
아주 잘 챙긴데? 그러면 그 화장실 좀 다녀오겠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직장에서 약간 윗사람들이 아랫사람들이랑 친해지고 싶어가지고 아이 자네 거 아이 술 좀 잘 마시겠어 하면서 이렇게 등 팡팡 막 이렇게 때려주고 하는 그게 마냥 아유 어서 오십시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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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아, 좋았습니다. 무슨 얘기를 그렇게 하고 계셨어요?
아 이제 직장 내 괴롭힘에 관한 좀 고찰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아직 직장을 만든 적이 없는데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뭐 동종업계면 직장 아니겠습니까?
에. 아이고, 누가 이걸 누가 이거 직장이라고 표현을 합니까? 저희 다 재밌자고 하는 건데.
아이 뭐 아이 그야 그렇죠. 근데 이제
어? 그거 그렇게 얘기하시면 섭섭해요, 정말.
<laughs> 아이 근데 어쨌거나 두 분은 직장 상하사 관계 아니세요 일단은? 저는 사퇴하더라도.
동료!
아 동료.
동료지.
아 그렇구나.
나까마, 나까마. 어, 상하관계라고 하면 좀, 좀 섭섭해요.
아이 제가 아직 아직까지도 앵보님 데뷔하실 때 미추 선배분들이랑 통화하시던 그 생방송이 아직까지 눈에 좀 아른아른거려 가지고.
부장님 제발요.
아, 이제는 뭐 그런 거 없지. 어, 이제는 그런 거 없어요.
<laughs> 아 그러시구나.
예. 자, 근데 저 사람 아직 안 왔어요?
아 오셨네, 오셨네.
이런 말 좀 곤란하지만 이제 방송 좀 하는데? 음, 우리 또 이 인턴 사원으로서 마음에 드는 또 인재가 들어온 것 같은 좀 그런
<laughs> 아이 그 아이.
어, 잘하네,
기분이 드네.
아
저 친구.
음,
잘해.
과찬이십니다.
아니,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거예요. 대체 이거 어떻게 모였냐. 약간 이런 얘기가 좀 있었는데,
아 그쵸, 그쵸.
음,
이게 사실은 제가 이제 소래님이랑 그 연이라는 게 이게 탈 듯 말 듯 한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생각보다 이
정말 맞아요.
음.
방송하면은 이게 저 사람이랑 언젠가 한 번은 합방을 하겠다, 언젠가 뭐 이야기를 나누겠다, 약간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게 소래님이 그런 경우가 거의 한 오, 육 개월이었어요.
맞아요.
아니
어.
저희.
무슨 저 무슨 그 씨씨 썸 타는 거 마냥 아 합방 할 것 같은데 아 아니다 아 오늘은 아닌 것 같다 아, 아 합방 할 것 같은데 아 에, 아니다 약간 이러면서
<laughs>
어 진짜 진짜 딱 그 느낌이었단 말이야. 저희 주변 사람들이 소래님이랑 다 연결이 돼 있어.
음
아 이게 언젠가는 보겠다 보겠다 했는데 이게 누군가 발벗고 나서지 않는 이상 절대 못 만나겠다 싶더라고.
<laughs> 맞죠, 맞죠. 근데 또 그게 있잖아요, 여러분. 제가 먼저 발 벗고 나서 가지고 하긴 조금 애매한 상황이라 가지고 제가 그냥 가만히 웅크리고 그냥 아 하면서 보고 있었는데
에이 아이, 그런 게 어디 있는 거 아니 그냥 하고 싶은 거 있으면은 같이 얘기해 보면 되는 거지.
그래, 그게 맞긴 하지.
아이 물론 이제
그럼
어.
그렇게 이렇게 먼저 말씀해 주시는 자리가 있으면 다행이지만 이 말을 듣기 전에는 제가 이게 또 약간
아이 우리 아이 우리도 찐따네 무슨 소린가.
그래, 시도를 해봐야지.
<laughs>
저기 저 죄송합니다, 저 세노님, 제가 그 소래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어 그럼 그럼
아 제가 합방을 좀 같이 하고 싶은데 어떻게 뭐 시간 한 번만 좀 내주시면 안 될까? 이렇게 물어봤으면 됐잖아.
그 죄송한데 성공하면 합방 실패하면 조리돌림 아닙니까 이거?
그래.
이 너무 리스크가 크잖아요 저한테는.
저 혹시 뭐 세노님이랑 저랑 둘 다 아시죠?
아유 이런 유명한 분들을 제가 모르고 있으면은 방송을 이제
아유 아니지
아이.
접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니지.
이게 예 세노님과 앵보님을 모른다?
<laughs>
그거 간첩 새끼들 아닙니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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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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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에이, 그 정도는 아니고.
어, 에이, 에이, 우리 그 정도는 아니야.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우리 그 정도는 아니야.
아,
그 세노랑 앵보 중에 누구 방송을 더 많이 보나?
<laughs> 아이, 아유, 저 앵부장 너 농담도 그렇게 잘하는가?
아이, 아이.
아유, 그런 거, 아이, 그런 거 너무 짓궂지
그래도 안 물어볼 수 있잖아, 이 정도는. 어.
아 이게 제가 이게 이따금씩 앵보님 방송도 들어가고 이따금씩 세노님 방송도 들어가는데
않아. 음,
예.
음,
근데 갈 때마다 하필 또 두 분이 합방을 하고 계셔 가지고.
아, 아. 야, 무빙, 무빙 잘 치네.
야, 야, 근래
어.
아. <laughs>
본자종 말 제일 잘하는데.
그니까, 요 근래에 봤던 사람들 중에 무빙을 제일 잘 쳐, 지금.
아이 감사합니다.
이야, 뭐야?
네 영광입니다.
어, 끽 잘못하면 이제 박살날 수도 있었는데.
어,
어, 그래요, 그래요.
<laughs>
예, 예. 아, 가봅시다. 오늘 준비한 게임, One-armed cook! 요거 오늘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 자 잠깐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만요. 이거 일 미터 이상 붙으면 안 될 것 같이 생기셨거든요. 앵보님 캐릭터가 지금 약간 대머리에 뿔 달렸는데 핑크 팬티예요.
뭐, 왜 내가 어떻게 생겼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기다려봐.
잠깐만, 이거를
잠깐만 이건 아닌 것 같아. 아니 <laughs>
일로 와, 이 사람아. 우리 뜨거운 시간을 보내보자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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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차가운 시간을 좀 보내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일어나마세!
아이, 좋아, 빨리!
아, 이거 아닌가? 어, 아, 미안합니다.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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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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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쥐 꼬인다고, 쥐!
아, 아님 먹겠는가?
아니, 주지 말고.
아, 아님 먹겠는가?
아니 잠깐 손님 응대를 누가 그러지?
<laughs>
저희 반대 테이블 지금 일어섰잖아요.
아,
짜증나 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있지
저봐, 기분 나빠서 가잖아,
아, 자,
지금?
쟤들.
아, 자, 아, 어,
자, 자, 보여드릴게요. 자, 봐. 보세요. 일단은 고기는 여기 그릴 위에다가 굽, 굽습니다.
아 예예.
어,
아, 이게 색깔이 바뀌면 이제 구워진 거다. 자, 그리고 이제 햄버거 가기 때문에 이 버거 번 보이시죠?
어, 아, 버거번.
예.
얘도 이제 활용해줘야 되는데 얘를 한번 또 구워줘야 돼요.
어, 뒤집어다 이거. 이거. 아, 뜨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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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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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네.
<laughs> 아이! 빨리 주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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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 뜨거.
아, 이거 뜨거워도 버, 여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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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소화기!
아이고.
소화기 뒤에 소화기! 야, 지열, 지나왔다, 지나왔다!
어, 지나왔다, 지나왔다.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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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입 먹겠는가?
쥐 잡아, 쥐 잡아! 쥐 잡아!
애완용 쥐네 이거. 네, 네, 네.
잠깐만요.
애완용 쥐.
자, 자, 쥐들은, 쥐들 일로 와.
아, 자,
쥐도 한번 구워.
자, 이게 쥐의 용. 그러면 뭔지 압니까? 쥐드래곤.
아.
아,
아,
아. 얘가 이제 이러고 있다가 이제 점점 깨끗해집니다. 이 그릇 다 쓸 수 있는 거야, 이제. 어, 그렇지.
그렇죠.
세씨.
아, 아, 미안합니다.
아 이거.
말 들, 들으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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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사장님, 사장님 참으세요. 손님은 안 돼요, 안 돼요.
아이, 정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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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그
아니 처음이니까 실수할 수 있죠, 사장님.
아이,
아니 손버릇 나오시면 안 된다니까 몇 번
개그맨이었는데 본인이
알바 잘리고 싶어, 이 새끼야!
말씀드려요.
알바 잘리고 싶냐고,
본인이
안 돼요, 안 돼요, 사장님.
임마!
한
야!
실수하셔야 되니까 안 돼요, 사장님.
여기서 한 따까리 하는 자인데 진짜 이런 식으로 하는 건
너, 이 새끼야, 나와!
안 돼요, 사장님. 한 번만, 한
말이 안 되지 않은가?
너 그러고 싶어, 임마!
번만, 한 번만.
에이,
제 얼굴 보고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이, 내가 이제 소래 씹는 거 내가 잡아, 정말. 빠빠빠라빠, 어.
빠빠빠라빠. 근데 그거 아는가?
하는 건 조금 약간 예?
브레이크 타임 얻기 위해서는 브레이크 댄스를 춰야만 이제 브레이크 타임 가질 수 있는 거?
빠라빠빠빠빠, 빠라빠빠빠빠.
손님, 그 심심하면 여기 박스나 줘보슈.
아이, 미치겠네, 정말.
아무리 생각해도.
저희 근데 저 손님들이 소시지만 먹어가지고 그 이 달러밖에 돈을 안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빵까지 끼워서 억지로 팔까요?
아이씨, 나와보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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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애가 달라는 대로 줘, 그냥.
아니, 아니 잠깐만요, 매니저님 참으세요, 잠깐만요.
아, 진정해, 진정해.
야, 손님, 임마!
여기 아닙니다, 여기 아닙니다. 매니저님, 이 손님 아니에요.
<laughs> 진정해.
소세지 가게에서 소세지만 먹으면
아니, 형님, 진정해.
매니저님, 매니저님,
어떡하는가?
형님, 진정해.
저쪽, 저쪽 손님이 저쪽 손님 여기는 빵 시켰어요.
아, 아, 그래, 그래.
아, 미안.
아유,
대단히 죄송합니다, 손님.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핫도그 월드에서 인터뷰 나왔습니다.
<laughs>
잠깐 인터뷰 가능하십니까? 요즘에 이 핫도그 가게에서 소세지만 찾는 손님들이 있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아, 이 자식이 소세지만 찾 너구나? 일로 와.
뭐야?
먹어, 먹게, 먹게. 이 자식이 누군가 했더니 그대였구만 이거.
이 가게는 우리 둘이 아니면은 미래가 없다.
근데 안 됩니까? 아직 지금.
파티 피플!
맞아, 매니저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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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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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자, 세노씨, 나랑 얘기 좀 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오세요, 빨리. 진짜 뒤지고 싶어요?
아, 아, 아닙니다.
어? 우리 장사가 one day two day야?
아닙니다. 아니, 저, 전 그냥 손님에게 즐거움을 선사하기 위해서.
마, 마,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어이, 세노씨.
이거 근데 칼이 아니고 이거 무슨 유리검 아닙니까? 이거 뭐 마인크래프트 다이아검처럼 생겨가지고.
<laughs> 칼이야, 임마, 칼이야.
아, 그렇습니까?
어,
아, 미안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손님.
조심해, 진짜.
맛있게 드세요. 별일
내가
아, 예,
아닙니다. 별일
소래씨 보고 참는 거야,
알겠습니다.
아닙니다.
예, 예.
알았어?
예, 소래까와.
어. <laughs> 가자, 가자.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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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우리 잘 해결했어, 잘
아, 아,
아, 아니, 아니, 아니.
해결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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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어, 어.
아니 근데 잠깐만요, 매니저님. 소시지 구운 게 왜 이렇게 많죠? 제가 아까 분명 소시지 하나밖에 안 시켰던 것 같은데 왜 두 개 분량이가 있죠? 아까 아까 사장님이 쥐를 구웠다고 하는 게 설마?
아, 어, 어, 어,
서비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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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아, 이거, 아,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사장님.
따지 말고 빨리, 빨리, 빨리 서빙해, 이 새끼야! 빨리 서빙하라고! 소래, 면, 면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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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면담!
소래까와.
너 여기 알바하러 온 거 아니야?
아니 사장님 이게, 아 이게 아무리 그래도
너 여기 일하러 온 거 아니야?
자,
아, 하루, 일하러 온 거야, 아니야.
그렇지만 저희가 이게 이렇게, 아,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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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가 그럴 거면 네가 가게 차리던지.
으차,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지?
랄라라.
아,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가, 가, 가.
안 익었당, 익었당.
예, 짜르빵, 짜르빵.
어? 소세지가 다 나갔잖아.
그만 시켜. 경고했어. 나 지금 경고했어, 진짜. <laughs> 빨리 소세지 배달해.
아, 배달했네.
아니, 그 배달 말고 소세지 여기 접시 위에 올리라고.
아, 아, 아 그런가? 어, 왔다, 왔다.
아, 잠깐만.
어, 에, 자, 소세지 좀 받아주게, 앵보경.
뭐?
소세지 좀 받아주게. 그, 아니, 저 재고 들어와서, 물품 들어와서.
소세지. 여기, 여기 소세지, 이건, 이건 뭐야, 이거는.
아, 이거는 이제 내가 먹을 거.
아, 아, 그래? 어, 어.
어, 아, 소세지 좀 받아주게, 나가서.
어, 어, 알았어.
음.
어.
아유. <laughs> 야, 이거 뭐, 야, 아주 아, 본인이 원하는 대로야. 야, 이거지. 이 정도의 소세지는 또 와줘야. 음, 손님들이 만족하지 않겠는가? 랄라랄라라. 네.
너 오늘 이거 다 먹기 전까지 못 들어간다. 너 오늘 여기 발주 네가 때린 거 이거 다 먹기 전까지 못 들어갈 줄 알아?
아,
알았어?
아, 아 알겠네. 어, 어, 어 탄다, 탄다. 어, 어.
아, 이거 다 먹어 그냥 너도 좀.
아, 뜨거워.
너 시켜! 너 버리는 거 절반을 버리잖아 지금! 너 지금 네가 시킨 거 절반 다 갖다 버리잖아!
어, 어, 이거.
불난다.
우후!
칼을 버리면 어떡해!
아,
오늘 테이블에 한 열다섯 개 나온 것 같은데 왜 우리 잔고가 칠십구 달러밖에 없어?
아이, 근데 또 그런 게 있네. 원래 이 손님들과의 가장 중요한 거는 또 커뮤니케이션, 이 지역 활성을 위해서 이게 우리가 돈 벌자고 하는 짓이 아니지 않은가? 이게 다 같이 손님과 이게.
돈 벌려고 하는 짓이야 나는!
아, 그래? 그러면 이 가게와 본인의 취지는 안 맞는 것 같은데? 그럼 본인 여기 퇴사하겠네. 아, 그런가?
야야 집에 가라 그래.
이제 뽀뽀집이다 이거.
야 너 가!
아, 아, 아,
안 돼요 매니저님, 참으세요 한 번만.
너 가 그냥! 너 이거 다 들고 가!
아,
너 이거 너 생소시지 다 들고 가라고 이
안 돼요 매니저님, 매니저님 안 됩니다.
어떻게 굴어?
새끼야!
매니저님 나가시면 저 진짜
아,
가라고
망합니다.
아,
가라고!
아,
썩 나가라 이 악마야!
더러워서 퇴사하고 말겠다.
아이 매니저님 잠깐만요.
가라 이 악마야!
매니저님 않아요.
너 가라고!
저희 사장님, 아니 손님 있어요 저희.
너 나가! 야! 네 좋아하는 소시지 가져가!
아, 아,
네 좋아하는 소시지
아니 제가
아 알았네.
가져가 이 새끼야!
어,
아니 말 말을 저렇게 하시지
가져가라고!
어, 기잉 퇴사 소세지다.
마.
가져가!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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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주 넣겠네.
아, 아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아, 아,
뭐야 무슨 일이야?
왜 왜요? 왜 그래요?
어, 멀미가 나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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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자, 자, 그 우리 유튜브 각 다 뽑았지?
예?
야, 배 분질러줘. 배 분질러줘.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어, 약손 좋다. 어, 약손 좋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아, 너
오늘 하루도 힘냈다.
도전다! 아, 힘냈다!
힘냈다. 아.
아저씨 오늘 일 안 하니까 나가세요.
아니 경찰이 어떻게 일을 안 해?
일 안 할 때도 있어요.
아니 바쁘다고요? 저희 잔말 없는 날입니다.
일 안 할 때가 어딨어? 이 민주의 곰팡이 새끼들 그냥 어?
저희 수요일 잔말 없는. 야, 너 뭐라 그랬어 이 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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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새끼가 경찰을.
이런 게 어딨어? 이런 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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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아유.